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티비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가 있어서 본사에 나와 있고요. 제 뒤로 보이는 더뉴그랜져 차량 출고를 할 건데요. 과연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아서 후처리 작업 어떤 식으로 하고 출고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고객님들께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카톡으로 해갖고 경매 진행 절차라던가 뭐 수수료 부분 이렇게 쭉 한번 보내드리고 제 밴드 주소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밴드를 통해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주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차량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매일 저녁마다 이렇게 출품 리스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이렇게 바로바로 답변 드리고 있고요. 네, 고객님께서 일단 이렇게 해갖고 몇 대의 차량을 이제 골라주셨는데요. 그 출품 번호를 이렇게 일공삼팔 번 말씀해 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뭐 사고 유무라든가 뭐 차량 상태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몇 대 더 고르셔도 된다 그랬더니 몇 대를 더 골라 주셨고요. 그리고 나서 이 중에서 일공삼팔 번이 제일 마음에 드신다고 이제 저랑 얘기를 나누시고 나서 이제 실차 점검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나면 제가 다음날 이렇게 경매장에 직접 가서 모든 차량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뭐 타이어 상태, 차량 뭐 흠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 싹 다 체크를 해드리고요. 실내도 이렇게 뭐 추가 옵션이라든가 뭐 현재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싹 체크하고 이렇게 글로 뭐 엔진 미션 상태, 차량 실내 상태, 타이어 상태 쭉 설명을 드린 다음에 이제 입찰 예상가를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칠백 정도 말씀을 드렸고 고객님은 이천육백오십 정도 말씀을 하셔서 일단은 한 이천육백오십에서 칠백 사이 이제 입찰을 보기로 했고요. 이 차량은 어, 딱 이제 고객님이랑 저랑 예상한 금액으로 해갖고 딱 낙찰을 받은 그런 차량입니다. 예, 그럼 일단은 간략하게 일단 차량 스펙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더뉴그랜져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차량은 단순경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이천이십 년 십이월 최초 등록 차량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칠만 사천칠백팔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차량 가지고 와서 뭐 외판 그 스텝 쪽에 살짝 기스가 있었는데 하단 부분이라 그냥 붓터치로 넘어갔고 덴트 몇 방 하고 광택으로 차량은 마무리를 졌습니다. 처음 경매 시작가는 이천사백칠십만 원이었고요. 고객님과 상의해서 한 이천칠백 정도까지 입찰 보기로 했었는데 낙찰가는 이천육백팔십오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그럼 덴트 작업이나 광택 작업 얼만큼 깔끔하게 됐는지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넷 볼트 풀림 적 없고요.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 어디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하나도 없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문짝 쪽에 가고 한두 개 폭폭 찍힌 거 있어서 덴트 작업은 했습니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본넷도 뭐 스톤 칩 같은 거 크게 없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고요. 시트도 뭐 크게 뭐 눌림 자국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이 정도면 그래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측방하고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현재 키로수 칠만 사천칠백팔십칠 킬로미터고요. 에이에스씨씨. 네, 좌측 깜빡이 켜고요. 우측 깜빡이 이렇게 내비게이션, 네, around view하고 후방 카메라입니다. 네, 전방 카메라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뒷좌석 커튼, 네, 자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 들어가 있고요. 차 키는 이렇게 기본 키 두 개랑 카드키까지 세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고요. 뒷좌석 커튼입니다. 어, 깨끗하고요. 뒷좌석은 뭐 크게 사용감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파워 트렁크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고, 뭐 시트 딱 보시다시피 뭐 크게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뭐 천장이나 이런 부분도 뭐 오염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예, 이렇게 차량 체크를 다 해봤는데요. 뭐 덴트 작업이라든가 광택 작업, 제 마음에 쏙 들게 지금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예, 이제 고객님께 탁송으로 차량 내려 보내드릴 건데요. 기분 좋게 차량 내려 보내드릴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대기업 경매 차량은 일단 연락을 주시면 제가 차량 뭐 나름대로 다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낙찰을 받아드리지만, 이렇게 후처리 작업까지 말씀을 하시면 뭐 제 차를 이렇게 손본다는 생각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고객님들께서 이제 많이들 연락을 주시면서 궁금해 하시는 게 뭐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얼만큼 메리트가 있고 뭐 믿을 수 있는 거냐, 뭐 법원 경매냐, 뭐 별의별 뭐 궁금증들이 많으실 거예요. 일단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법원 경매라든가 공매라든가 이런 거 안 하고 대기업 경매장, 뭐 현대글로비스, 롯데오토옥션, 에이제이 셀카옥션 이런 대기업 경매장에서 하는 사설 경매지만 이제 똘똘한 차량들이 나오는 이런 경매장의 차량들을 이제 입찰을 봐드리고 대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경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일반 매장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좀 더 저렴하고 안전하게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